아주 가끔 저희 딸내미가 내 아빠 맞아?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한다는 건 뭐냐? 지금 아빠가 자기 마음대로 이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아서 불만이 섞여서 하는 얘기겠죠. 우리가 하나님을 내 하나님 맞는가? 하나님 정말 날 사랑하시는 거 맞는가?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잘 생각해 보면 그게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서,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원망 섞여 하는 말이기도 하지요. 근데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소유권자입니다. 우리를 얼마나 아끼시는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서명까지 해서 당신의 작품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러니까 어딘가 이렇게 잘 들여다보면 어디에 여기 하나님 <laughs> 서명에 있다라는 거죠. 물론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당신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에 대한 애착이 너무너무 너무너무 대단하십니다. 우리들도 내가 소중히 여기는 물건에 대한 애착이 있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한국에서부터 어렸을 때 갖고 놀던 그 장난감, 이거에 대한 애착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어디 뭐 여행을 갈 때도 그걸 가져가겠다 할 때가 있어요. 그걸 꼭 끌어안으면 이제 그게 마음에 좀 편안함을 주나 봅니다. 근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하시고 애착이 대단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원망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버리지 아니하신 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이 그토록 대단하기 때문이죠. 근데 우리는 그 사랑을 역이용합니다. 내 아빠 맞아? 하면서 심기를 괜히 건들면서 내 아빠가 되고 싶다면 이 정도는 해줘야지 라는 식으로 이것을 역이용하는 그런 불충스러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일본의 작가들 중에 좋아하는 작가가 이제 몇 명이 있어요. 소설 작가가. 그 중에 이제 무라카미 하루키라는 그 작가가 있는데, 그 작가의 글을 읽을 때마다 이제 뭐 다 읽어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4-5편 정도는 읽었는데, 참 글을 잘 쓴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다가 이 하루키 작가의 사인을 한번 진짜 받아보면 어떨까. 제가 이제 갖고 있는 책을 기회가 되면 뭐 이렇게 사인회 같은 데 가가지고, 아, 이게 내가 당신 책입니다. 내가 당신을 좋아해서 팬이라서 이 책도 이렇게 읽었는데 여기 한번 사인 좀 해주시죠 하는 마음이 이제 좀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찾아봤더니 이 사인회에 책이 새로 나오면 이제 사람들이 사인 받으러 줄을 서는데 이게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엄청 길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사인되어 있는 책은 혹시 구할 수 있을까 했더니 세상에 사인 하나 돼 있는데 10만 원이에요. 10만 원. 예, 그 플러스 10만 원. 예, 사인 하나에.
예, 5년 전에만 해도 5만 원이었더라고요. 근데 <laughs> 지금은 10만이네. 사인 하나 있는 게 그렇게 차이가 나요. 뭐 하루키하고 밥을 먹는 것도 아니고 뭐 데이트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사람의 책에 사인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죄로 인해, 범죄로 인해 그 형상을 파괴되고 잃어버렸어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다시 새롭게 창조, 새 창조를 하기 원하셔요. 그리고 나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인쳐주세요. 사인을 해주시죠. 이것은 정말 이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하나님의 큰 사랑이 있는 겁니다. 내 인생 그대로 하나님께 들고 나갔을 때 볼품없고 내세울 거 없고 부끄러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우리를 다시 하나님 형상대로 고쳐서 주시고 거기다 사인을 해줘요. 얘는 내 거, 영원히 내 거. 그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에 이른 저와 여러분들이 주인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이 지금 포로로 끌려가서 노예처럼 살아가는 걸 견디지 못하십니다. 물론 그 역시도 하나님이 행하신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세상에 쫓아가고 우상을 섬기고 우상대로 우상에 절을 하는 그 사람들 봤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래서 42장 뒤에 보면 18절에 보면 너희 못 듣는 자들아 들으라, 너희 맹인들아 밝히보라. 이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19절 보십시오. 42장 19절 맹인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내가 보내는 내 사자같이 못 듣는 자겠느냐? 누가 내게 충성된 자같이 맹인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맹인이겠느냐? 누구냐? 이게 지금 이스라엘이라는 거예요. 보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안타까워하시죠. 제1차 세계대전 때 이 영국군이 이 독일군이랑 맞서 싸우는데 이 독일군이 이 악독한 무기들을 참 많이 만들었어요. 대량 학살하려는 그 아주 잔인한 무기들을 많이 개발을 하고 뭐 개발하다가 아군까지 다치어서 그것을 뭐 이제 폐기하는 일들도 있는데 독가스를 이제 영국군한테 살포했는데 그 독가스에 이 접촉을 하면 시력을 잃어요. 영국 군인들이 거기서 그 독가스 때문에 눈의 시력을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이 젊은 군인들이 눈을 잃어보니까 앞사람 어깨에 손을 대고 그냥 끌려가는 거예요. 그냥. 아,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하루아침에 그냥 갑자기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럼 보이지도 않고 그냥 앞사람 어깨 붙잡고 끌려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바벨론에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굉장히 비슷하죠. 그들이 영적으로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해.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을 고치시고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바벨론에 가게 하시죠. 그곳에서 갈 때 그게 끝이냐, 거기가 인생의 종착역이냐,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70년을 채우고 돌아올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70년을 채우고 돌아올 것이라는 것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다른 민족이 뭐가 아쉽다고 다른 민족, 저 이스라엘 민족 구원하려고 그 위험을 감수하는 나라 민족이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는 거죠. 바벨론이나 그 막강한 나라. 누가 그 바벨론을 쳐서 그 아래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겠습니까? 하나님만이 할 수 있어요. 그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오늘 43장에 나와 있는 거예요. 자, 2절 말씀 보겠습니다. 43장 2절. 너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다. 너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다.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 이걸 보면 출애굽이 연상이 돼야 되죠. 출애굽. 이집트라는 큰 나라의 노예 민족으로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히브리 민족들. 누가 그 히브리 민족을 건져내겠습니까? 누가 관심을 갖고 그 히브리 민족을 건져내겠습니까? 건져내어 봤더니 불평 불만이 얼마나 심합니까? 그런 민족을 거둬들일 그 나라도 없어요. 그냥 팔자년이 하고 이집트에서 그냥 살고 사는 게 그들의 최고 그냥 만족스러운 거예요. 거기서 파 주는 거가 마늘 먹고 그냥 거기에 만족하는 그런 민족을 하나님이 귀엽고 어떻게 해요? 찾아가셔서 10가지 재앙을 쏟아부어서 그들을 건져내고, 그리고 너희는 내 백성이야. 내 나라야. 그리고 이제부터 내가 너의 왕이야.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또 배반을 했어요. 그런 하나님을. 자기를 건져내준 그 하나님을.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바벨론에 또 끌려가 있죠. 근데 하나님 뭐라고 하세요? 제2의 출애굽을 약속하신 거예요. 너희들이 바다를 건널 거다. 홍해를 연상시키고 물 가운데 강을 건널 것이다. 이거 요단강을 건너는 것을 연상시키죠. 근데 그보다 더 심한 환난이 있어도 하나님 뭐예요? 그 불도 지나가, 불꽃이 지나가도 너희 사르지 못하리라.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은 불 속에, 풀불 속에 들어가도 머리털 하나 상치 않고 나오고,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갔는데도 끄떡없지 않고 나왔어요. 이것들을 보면 바벨론에 들어갔어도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건져내 주신다라는 거죠. 이만큼 하나님의 백성을 생각하는 건 하나님밖에 없어요. 우리가 주변에 참 나를 생각해 주는 사람이 있다고 느껴진다면 참 여러분 복받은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한두 명이나 있어도 참 진짜 너무너무 행복한 겁니다. 그런데요, 우리 저 죽음의 요단강 강물에서 건져낼 사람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그 실존적인 문제에서 우리의 두려움과 염려와 우울과 그리고 침체에서 건져낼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우리를 건져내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고, 그리고 다시 부활해 주셨어요. 예수님 말고는, 하나님 말고는, 성령님 말고는 우리를 당신의 소유로서 끝까지 지켜주는 분이 아무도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문제는 무엇이냐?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한테 기태야, 넌 내 거야. 그런데 우리 스스로가 그걸 잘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말로는 그렇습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것이요 라고 하면서도 끊임없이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하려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딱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자유의지. 자유의지는 뭐냐? 스스로 나는 하나님의 것이요 라고 고백하게 하는 이 아주 존귀하고 독특한 피조물. 다른 것들은 만들어 놓으면 그냥 하나님의 소유로서 그냥 있는 거예요. 자유의지라는 게 없어. 그런데 인간은요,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고 자유의지를 받아서 뭐예요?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너무나 멋진 피조물. 나는 당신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인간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저는 이제부터 내 인생은 내 겁니다. 마귀에게 속아가지고 내 인생 내 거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착각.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께 선언하죠. 저기서부터 이제 저는 출가를 하겠습니다. 내 인생 내 멋대로 살겠습니다. 내 인생의 소유권은 나한테 있습니다. 인류가 지금까지 계속 그런 상황에 빠져 있는 거죠. 죽을 때도 내 마음대로 죽겠다. 안락사를 내가 하겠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 소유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자기 멋대로 하겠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의 특징은 뭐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 운명을 결정하겠다는 거예요. 뭔가 마음에 안 드는 상황이고 어려운 일이 있었을 때 무당을 찾아가서 복채를 주고 돈을 주고 어떻게 해요? 내가 원하는 운명을 이끌어가겠다라는 거죠. 사실 이것은 뭐예요? 무상한테 나는 당신의 소유입니다 라고 하고 복채를 주는 겁니다. 여러분 참으로 어리석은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 십일조 하는 것은 막 벌벌 떨면서도 막 무당 같은 이런 사람들 찾아가가지고 복채는 막 얼마든지 줘서, 왜? 내가 원하는 대로 운명을 바꿀 수 있다니까. 얼마나 돈을 들어서라도 그렇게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내 자식 좋은 대학 보내고 내 자식 좋은 데 시집장가 보낼 수 있다면 돈 복채 얼마든지 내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나는 당신의 것입니다. 나의 모든 것 주님의 것입니다 하는 그 고백을 하면 십일조를 내라고 그러면 그 못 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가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건 참 어려운 겁니다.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뭐 말씀도 있고 기도도 하고 하면서 그런 고백을 하지만 우리의 실존 자체가 태어날 때부터 우리 DNA가 내 거는 내 거예요. 네 거는 내 거고, 내 건 내 거, 네 것도 내 거. 이게 인간의 연약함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어떤 고백을 하라 합니까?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 주님, 나는 당신의 것입니다. 주님의 뜻대로 저를 사용해 주옵소서. 이런 고백을 해야 되는데 이 고백이 우리 안에서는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소중히 여기는 만큼 나 자신은 사실 소중히 여기지 못합니다. 내 이웃을 소중히 여겨야 되는 것도 그 이웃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소중히 여겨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망가뜨립니다. 나 자신도 그렇고 다른 누구도 그렇습니다. 제가 누구한테 잠깐 책을 빌려줬는데 그 책이 안 돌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책을 좀 다시 좀 돌려주시오 했는데, 아, 제가 주겠습니다, 주겠습니다 하더니 차일피일 미루더니 안 보인다는 겁니다, 그 책이. 그래서 책을 새로 사주겠다는 겁니다. 아, 이거는 책을 새로 사주는 문제가 아니라 그 관계에 있어서 신뢰의 문제까지 연결되는 거죠. 나중에 책을 찾았답니다. 책이 돌아왔는데 책에 걸레가 돼 있는 거예요. 이건 일부러 이렇게 해도 안 될 정도로 책에 그냥 구겨져 있고 그냥 막 다 헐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거 딱 주면서 아, 이건 제가 값을 지불하겠습니다 하는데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내 거 내가 맡겼는데 돌아왔는데 이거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완전히 걸레가 돼서 돌아왔을 때 그때 제가 느낀 게 너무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남의 물건을 이렇게 대할 수 있을까? 그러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어떨까? 자기 하나님의 소유물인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소중히 여기는가? 욜로족이라고 해서 뭐 요즘에는 그런 말이 좀 이제 좀 들어가긴 했지만 한 번뿐인 인생 즐기자. 뭐 젊어서 노세도 아니야. 이제 어차피 살다 가는 인생 즐기면서 사는 게 최고다 하면서 젊은 사람들이 일을 또 이제 뭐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직업을 갖는 것이 아니라 돈 조금 벌면 그렇게 바로 쓰고 조금 벌면 쓰고 뭐 이렇게 살고 뭐 집은 뭐 어차피 비싸서 못 사는 거, 아 그냥 뭐 멋들어지게 차를 사자 해서 엄청난 대출을 받아가지고 아주 비싼 외제차를 끌고 다니다가 이게 돈 못 갚아가지고 이제 또 파산되고 파산 신청해가지고 자기는 또 빚을 안 갚아도 되고 법에 이게 편법을 사용하는 거죠. 편법으로. 이게 인생을 보면 즐거워 보이나 그 인생에 대한 그 소유권자에게 봤었을 때 얼마나 얼마나 죄를 크게 짓는 것입니까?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은요, 자신의 것을 반드시 돌려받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절대 공짜가 없으세요. 왜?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로 다시 사기 위해서 하나님 공짜로 거둬들이신 게 아니거든요. 예수님이라는 하나님의 가장 유일하신 가장 소중한 예수 그리스도를 값을 지불해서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내 삶을 그토록 소중히 여기고 또 하나님 앞에 그렇게 영광 위에 쓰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값을 지불해서 내 것이라 하셨어요. 원래 하나님의 것인데, 원래 하나님의 것으로 창조하셨는데 그것을 다시 새롭게 하기 위해서 또 값을 지불하셨는데 처음 지불하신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값을 지불하셔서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하셨어요. 자, 1절을 다시 보면요. 1절을 보시면 하반절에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이것은 죄 가운데 타락하고 하나님을 배반해서 심판을 받아서 정말 저 낭떠러지에 가 있는 인생을 하나님이 내가 너를 구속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하십니다. 3절에 보니까 대저 나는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시는지 이런 것들을 다 값을 지불해서 그냥 다 가져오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로 유일무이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이시죠? 너무너무나 소중한 하나님의 백성들이십니다. 그것을 기억하시길 주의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정리를 하자면, 좀 더 크게 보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내가 너를 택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러면서 그들에게 소망을 주셨어요. 근데 현 모습은 뭐예요? 아직도 연약해요. 하나님이 희망찬 미래를 지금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에게 메시지를 주고 계시지만 여전히 그들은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한 상태에 빠져 있어요. 그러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구원받는 백성이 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열심에 되어 있는 거죠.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겁니다. 아, 우리가 정신 좀 차려가지고 아 그래 난 하나님의 것이지 이렇게 돼서 우리가 고백하는 게 아니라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값을 지불하셨고 그 행하신 일을 믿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고백이 어디까지 가냐? 나는 진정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고백이 하나님께 받아서 성령을 인해서 그런 아름다운 고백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민족이 그거를 어떻게 거부할 수도 없고 부인할 수도 없는 예수 그리스도로 값을 지불해서 나를 건져주신 이것이 이스라엘이라는 한 특정한 민족뿐만 아니라 저 땅 끝에 섬들에 있는 자들까지 나와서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이 고백, 이것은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우리 이 고백을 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고백이 무엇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I'm yours. 나는 당신의 것입니다. 나의 모든 것 주님의 것입니다. 주를 위해 쓰임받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을 할 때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 겁니다. 야, 그래. 내가 너를 이렇게 내 것으로 삼기 위해 독자 예수도 내놨는데 너가 그런 고백하니 너무너무 기쁘다. 너무너무 기쁘다. 성령으로 사인을 해주셨어요. 성령의 인침을 받았어요. 아멘이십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친히 서명하신 거지. 뭐 여러분 그 책들 보면요, 이 저자 서명이 되어 있는 책들 중에는 애초부터 인쇄가 그렇게 나온 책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인쇄부터 친필 사인이 아니에요. 근데 성령은 친필 사인이에요. 친필 사인. 예, 다 예수 고백하면 바로 되는 게 아니라 이것은 침례를 받은 사람들도 성령의 인침을 받아야 돼요. 예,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돼요. 그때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여서 하나님의 큰 사랑을 그 누구보다도 만끽하고 누리게 하는 줄 믿습니다.